안녕하세요. 저는 민고양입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는 음, 신청을 받을 건데 제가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저의 방법으로 할 거예요. 신청을 할 건데 여기 그냥 이, 댓, 이 동영상의 댓글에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만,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냥 네, 그냥 여기에 그냥 신청에 그냥 이름은 그냥 써 있잖아요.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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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신청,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냉면, 냉면 신청 해도 되고, 뭐 떡볶이, 떡볶이 신청 도 되고요. 아이고 이상하다. <laughs> 그리고 뭐 된장찌개 뭐 그것도 돼요. 그냥 이렇게 이름이 써 있으면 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제가 꽃사랑이에요. 랑이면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그림이랑. 그러면 뭐 그런 그려져 있으면 이렇게 글이 쭉 있으면 뭐 이렇게 저는 떡볶이를 해볼게요. 떡볶이 신청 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댓글이 뜨잖아요. 그러면 위에 뜨는데 그거를 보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뭐 근데 이거 토핑 신청도 돼요. 뭐 어떤 토핑 신청 이렇게 뭐 홍고추 토핑도 되고 뭐 여러 개를 해주시면 돼요. 그냥 음 제가 아주매님 아시죠? 아주매 언니가 엄청 잘하셔서 거의 맨날 달지 않으면 아주매 거 보거든요. 아주매님 거를 많이 보는데 구독을 했어요. 근데 아주매님 보시면 계속 신, 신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신청을 해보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그러면 지금까지 꽃사랑의 음, 신청 얘기였습니다. 그럼 빠이.